네, 드디어 마지막 슈츠인데 뭐 좀 다른 걸 좀 해보려고 했는데 마땅한 게 많지가 않아서 네, 불가피하게 이거 골랐어요. 자, 이게 normal distribution이고 지금 mean도 줬고요. Standard deviation도 줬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given that 형태의 문제예요. 지금 11초보다 하면 뭐 이렇게 통과한다라고 돼 있는데 결국은 뭐냐면 denominator가 통과하는 사람들 중에서 probability x가 normal distribution x가 11초보다 된 사람들 중에서 10.7보다 under인 사람을 구해주세요. 이것을 푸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 계산기로 가셔서 minimum 55 normal CDF 여기서부터 10.7, 11.6, 0.8 이게 numerator 그리고 여기서 이러면 denominator 얘에서 얘를 나눠주면 0.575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고생하셨습니다.